민주당은 이렇게 한 축으로는 사법장악, 검찰 해체, 언론 장악에 사고 안낸 운전자 보험료율 깎아서 사고 많이 낸 운전자 보험료율 저 사고 안낸 사람 보험료율 올려서 사고 많이 낸 사람 보험료율 깎아주자는 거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사고를 많이 낸 사람을. 봐줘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가 있다면 내란을 일으켰던 정권을 유지하고 그 영장 집행을 저지했던 우리 나이언 님께서 바로 이곳에서 민주주의를 논하시면서 여러 가지 프레임을 제기하신 것과 같다는 생각이 사실은 준리가 많은 지금 내가 질문하는 시간이고요. 그거는 총리의 답변 태도가 아닙니다. 네, 자, 그렇지만 역시 김민석 총리도 사실은 민주당 의원들처럼 매일 한마디 해주시고요. 제가 지금 질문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신 분이 조용히 해주세요. 대정부질문의 자리를 저런 방식으로 쓰시는 것을 보면서 저도 자, 불가피하게 김민석 총리, 이런 방식으로밖에 김민석 답변 드릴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고신용자 고시신